배달 후에도 처음 그 맛과 식감 그대로 고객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은데 치즈볼이 딱딱하게 굳어버릴까봐 늘 아쉬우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릴 배달 전문 델리 업소용 대용량 크림치즈볼을 소개해드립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풍성한 크림과 고소한 치즈볼의 환상적인 조화에 모두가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배달 가는 길에 조금 식어도 델리 크림치즈볼은 처음처럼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을 그대로 유지해요. 고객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따끈하고 맛있는 치즈볼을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섬세하게 연구하고 만들었으니까요. 사장님의 비용 부담은 확실하게 덜어드리고 고객 만족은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개당 가격은 무려 40%나 다운, 그리고 수량은 넉넉하게 40개나 up 시켰어요. 고객들의 만족스러운 미소, 그리고 사장님의 든든한 매출 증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고 싶다면 지금 바로 하우스원푸드 델리 업소용 대용량 크림치즈볼을 만나보세요. 사장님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저희 하우스원푸드가 늘 응원합니다.